제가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를 올리는데요. 지금 저희 마당이 아직 엉망인데 내일 이제 정리가 다 될 겁니다. 이거 화단은 다 거의 됐고요. 예, 텃밭으로 지금 사용할 거고, 여기 집에서 가져왔는데 아직 이 화분이 저희가 관리가 안 돼가지고 엉망이거든요. 반절밖에 안 온 화분입니다. 이제 다음 주 안에 또 화분을 다 그거 할 거고, 여기는 지금 마당에 여기서 원래 텃밭을 쓰시던 곳인데 저희가 주차장이 필요해서 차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주차장으로 이제 만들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번에 장독대 만들어 놓은데 아직 정리가 안 됐고요. 내일 이제 비가 안 오면 이 마당에 있는 나무 각목이나 이런 걸 다 잘라가지고 다음에 이제 땔감으로 쓸 겁니다. 오늘은 저희 마을을 소개하려고 지금 그러거든요. 저기 보면 그러니까 컨테이너 박스가 있을 거예요. 저쪽에 왼편이 우리 이제 마을회관입니다. 마을회관 조금 밑에 보면 이제 우리 마을 특용작물이 있는데 그것을 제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자, 저와 함께 이제 출발해 볼게요. 아, 우리 집 앞에 여기는 이 땅은 저희 집 뒷집에 사시는 분의 밭인데 한 1000평 정도 됩니다. 네, 여기도 지금 특용작물이 있더라고요. 요전에 보니까. 그러니까 저희가 올라가 보면 제가 저희 집 바로 앞인데 언덕이거든요, 밭이. 그래서 좀 지대가 여기는 높은데 여기도 또 특용작물 심어놨어요. 뭘 했냐면 이 마을에는 저희가 여수 율촌 그 중산마을이거든요. 여기.
왜 어디 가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제가 유튜브 이거 찍어가지고 올린다고 지금.
뭘? 안 터져?
예, 여기에 지금 작약이 있거든요. 여기 동네 사모님께서 여기 심어놓은 건데 이 마을이 작약이 좀 많이 심겨져 있어요. 이게 몇 년 된 건지 제가 사모님한테 물어보려고 하는데 조금 이따 물어볼게요.
여기다가 뭘 올리든지?
예, 마을 소개하고 빈집 소개하고 하려고. 이 엄마야, 이 사철 아닙니까? 뭐이고?
탱자, 탱자.
탱자.
응.
탱자를 왜요?
아, 유자서 붙이려고.
아,
응.
그래.
아, 그래갖고 뭐 소개해 주려고?
예, 유튜브에 250명밖에 없는데 마을 소개해가지고 올리려고.
<laughs>
그러니까 이제 귀농한 거 올린다고 <laughs> 조금씩요.
아,
요 마을에 작약이 많대요.
응, 응.
그 작약 하려고. 이거 언제 모종을 심으려고요?
이제 좀 더 심어, 이제 이제 심어.
어디에다가요?
밭에 심어, 밭에.
아, 여기 말고 있습니까 또?
응? 야, 우리 거 말고 이제 여기 팔아, 팔아.
아, 그러면 이게 뭐 어떤 건데? 저도 살 건데. <laughs> 저도 고추, 아니 이장님한테 받죠 부탁했더니만.
응.
아직 소식 없네.
아이.
<laughs> 아, 저희 남편이 귀농 신청을 해, 귀농 교육 받고 있잖아요, 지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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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, 그래서
그럼 밭을 하나 얻어야겠구만.
<coughs> 그러니까요.
빈 밭을.
<coughs> 예. 한 10분이나 이렇게 좀 가도 되니까, 우리 차가 있으니까.
아, 응.
근데, 아.
아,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그 농사 짓는 것을 뭘 해야 된가?
예, 뭐, 안 해도 되는데, 텃밭처럼 해도 되는데, 그러니까 한 3년, 5년 안에 그거 하면 되는데, 우리는 이제 저희가 지금 가게가 저 통영에 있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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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그 2년 계약이 돼 있어가지고, 거기서 이제 다 되면 여기 여수 요쪽으로 좀 어디 오려고 생각 중이거든요.
아, 음, 음,
지금 이제 뭐 동원 저쪽으로 납품도 들어가고 이러니까, 이제 장어 납품이 되니까, 우선은 거기서 틀을 잡고 있다가 와야 될 것 같아서요.
응, 응, 응. 아, 거기서
예, 그래서 이제 2년 계약을 해놨어요, 가게를.
가게를 다시,
네, 그 요번, 예, 여기에 12월 달에 1월에, 12월 1일에 이사 왔는데, 그 가게도 12월 1일에 계약을 해놨거든요, 거기에.
응, 어,
그러니까 2년 되면 여기로 이제 오려고 계획 중인데, 지금 이제 오면 이제 저는 그 일을 하고 저희 남편은 <laughs> 귀농하는데도 좀 자격이 까다로운데, 아이고, 참.
음. 어, 그래야지, 뭐.
예, 까다로워가지고.
응, 응.
이제 지원도 많은데, 그 지원 받아봐야 다 빚이잖아요.
지시야.
예, 근데 교육을 받으러 가니까 <laughs> CS 절대 돈을 빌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만 이게 이율이 너무 낮으니까 2% 1% 막 이러거든요.
뜯어망, 응, 어, 어,
이 하중에 그리고 5년 거치 10년 상환인데 5년 동안은 이자만 내다가 해도 5년이 금방 가잖아요.
응, 응, 응. 그래, 너무도,
그러니까 능력이 있으면서 이자가 싼 게 아이 좀 빌리가 쓸란다 이러면 되는데 능력도 없는 사람이 이제 그러면 그런 게 교육하는데 막 쎄간나게 교육 <laughs> 절대 돈 빌지 마라 빚이다 하면서 난리치고 근데 그 이제 쉽게 말하면 반협박으로 막 농사 짓는 거 어렵다고 막 <laughs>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응. 아, 응, 응. 어렵지, 어려워.
<coughs> 근데 모종치고는 큰 거 아닙니까?
응, 야, 보트 것은 자라.
네.
근데 요거는 이제 땅에 거라 키가 커.
아, 요새 많이 나오던데.
그러면 그 대신 요거는 두물을 더 따.
예.
이게 이제 다 요걸 다 선호한디.
예, 예.
지금 요새 이제 귀농은 사람들이 아니가로 수개 돈 벌라는 게로 보트에다 있는 거지. 누가 땅에다 이렇게 많이 안 해, 요즘에.
아, 예. 아니, 그래, 이거 하면 더 안 힘드시나?
요 힘들지, 더.
귀찮고, 이제, 이거 하시는 분들이 팔라면.
응.
아, 우리는 뭐 포트든 뭐든 모르게나 우리 집에 내 하단에 좀 심었었거든요.
어.
심어가지고 뭐 몇 건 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양념으로 조금 쓰고 이렇게만, 예.
양념으로 먹어야지. 응.
하단 있으니 그렇게 썼으니까. 그럼 언제 이걸 내시려고요?
아니야, 아무 때나 우리는 내일부터 심어.
아, 내일부터요.
이 종자가 뭔데요?
종자가 여러 가지요.
아, 우리는 오이고추하고 땡초하고 두 가지 심는.
아, 땡초는 저기 있어요.
예.
우리도 이제 오이고추, 그런 피망 그런 거는 여기다 싹 사다 심는다.
예. 예.
그런 거는 안 해. 우리는 땡초만 해. 땡초고 일반 고추만 해.
사모님 밭인데 이건 고추 모종이랍니다. 워낙 이거는 포트에 심은 게 아니라 지금 많이 컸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더 좋다고 그러네요. 판매하기는 힘들지만 이게 더 건강하고 좋은가 봐요. 아, 우리 입집에 사는 아주머니가 또 하필이면 이 모종을 판매하시는 분이네요. 이건 작약 모종이고요. 다 심지를 못해서 지금 작약 모종을 다 판매를 하시려고 하네요. 그리고 비파랑 또 탱자에 유자를 접붙여서 모종을 팔고 이러시는 분이었네요. 그래서 지금 나이가 들어서 많이 못하시지만 이런 걸 전문적으로 하신답니다. 이거는 모종이고요. 또 옆에는 <clears throat> 이게 작년 추석 지나고 심어가지고 이건 1년, 이제 1년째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올해 저쪽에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이건 이제 올해 지금 한약재로 이제 팔 예정이거든요. 작약이 꽃이 전부 다 지금 맺혀 있어요. 동네 사모님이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마을 소개를 못했네요. 마을 소개는 다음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